그라디언트 툴로 이렇게 처리를 해줄까요? 이렇게 처리해서 조금 밝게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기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레이어를 추가하시고 사각 선택 도구로 이 부분에 대해서 기둥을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. 높이를 갖다가 하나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높이는 색상이 여러 가지 컬러로 들어갈 것 같아요. 선택하시고 밝은 부분이 앞쪽에 흰색에 가깝게 뭐 흰색으로 해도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에 또 여기 앞쪽 컬러는 밝게, 얘는 진하게, 조금 진하게 하셔도 더 좋을 듯 싶어요. 갭이 날 수 있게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진하게, 이렇게 컬러를 넣었어요. 세 가지 컬러를 OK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를 이용해서 가로로 Shift 키를 눌러서 직선으로 드래그해서 컬러를 갖다가 넣었었어요. 그리고 얘를 레이어를 밑으로 내려줄까요? 레이어를 밑으로 살짝 내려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위에 보시게 되면은 동그라미 원 있죠? 이 원을 갖다가 선택하시고 Alt키를 눌러서 밑으로 내려주세요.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는데 레이어를 갖다가 밑으로 살짝 내려주시면은 안으로 쏙 들어갈 거예요. 얘를 갖다가 들어갔죠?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어 주시는데 합쳐줘야 될 것 같아요. 얘하고 얘하고 두 개를 Shift 키를 눌러서 합쳐주도록 할게요. 머지 레이어로 합쳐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레이어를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게 되면은 select가 될 거예요. 이 상태에서 그라디언트를 선택하시고 얘를 갖다가 드래그해서 입체적인 형태를 박스를 갖다가 만들어주는 거죠. 박스가 완성이 됐나요? 근데 좀 너무 두껍죠. 조금 두껍다 싶으면요, 좀 줄이시면 될 텐데 그냥 transform으로 줄이기보다는 얘를 갖다가 높이를 줄여줘야 돼요. 그런데 높이가 보시게 되면 여기 걸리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얘를 갖다가 Alt 키를 이용해서 원 툴로 이용하시고 이 부분을 갖다가 좀 이렇게 빼주세요.
이렇게 빼주시고 그 다음에 transform으로 조금씩 올려도 뭐 상관은 없어요. 이동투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위로 올려주는 거죠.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리시게 되면은 조금은 얄팍하게 만들어진 거를 알 수가 있죠. 제가 그리면서 밑에 조금 이렇게 좀 삐져나왔는데요. 이런 부분들은 선택해서 delete 눌러서 잘라버려도 상관은 없어요. 네. 이렇게. 네. 그런데 그래도 조금 더 높다 싶으면은 transform으로 줄여볼까요? 조금만 얘를 갖다가 조금만 줄여주도록 할게요. 근데 틀이 안 맞죠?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줄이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네. 일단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위에 있는 원을 갖다가 Shift 키 눌러서 같이 선택하시고요. 머지 레이어로 합쳐줄게요. 그 다음에 transform으로 전체적으로 조금 줄여준다기보다는 뭐 이렇게 좀 너무 줄이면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위에다가 적당하게 자리 잡아주시면 되겠어요. 근데 뒤에 배경이 좀 작죠? Transform으로 좀 당겨줄게요. 이렇게 넓게 나올 수 있도록요. 이렇게 해야 조금은 보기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엔터 눌러서 활성화 시켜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부분을 갖다가 그림자 처리해 줄게요. 그림자를 갖다가 주기 위해서 얘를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해서 select를 시켜주시고요. 그리고 레이어를 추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두운 컬러로 색깔을 한번 넣어볼까요? 네, Edit Fill로 Foreground Color로 색깔을 이렇게 채워놔 주세요. 그 다음에 그림자이기 때문에 레이어를 밑으로 살짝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블러 좀 줄까요? 필터에 블러에 가우시안 블러를 이용해서 흐림 효과 주시면 되겠어요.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요. 적당하게 이렇게 삐져나올 만큼만 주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위에는 그림자가 들어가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얘를 갖다가 올가미 도구를 이용해서 위에 부분을 선택을 해서 Delete 눌러서 잘라 버리시면 되겠어요. 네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런 부분들, 끝에 부분들, 이런 부분들 잘 잘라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. 네.
이렇게 해서 그림자 부분을 잘 만들어 봤어요. 그래도 끝에가 좀 어색하죠? 그러면은 필터에 blur에 Gaussian blur를 이번에는 조금 더 얇게 얇게 주셔서 조금은 자연스럽게 그림자를 만들어 주셔도 좋아요. 네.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원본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원본 보시면은 좀 두께를 갖다가 되게 얇게 만들었는데 저는 두께를 조금 두껍게 했을 그 차이점인데, 가운데 보시게 되면은 가운데 라인이 하나 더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죠. 가운데 라인을 하나 더 그어 보도록 할게요. 가운데 라인을 갖다가 하나 쭉 한번 그어 볼게요. 얘를 갖다가 복사를 한번 해볼까요? 네, 얘를 복사를 Alt키를 누르고 복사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transform으로 줄일게요. Transform으로 납작하게 줄여주시고 위에다가 살짝 하나 올려줄게요. 너무 납작하게 올렸나? 조금 더 2단으로 best of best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단을 갖다가 조금 더 처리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2단으로 만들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약간은 진하게. 그래서 이미지에서 Adjustment 들어가서 커브, Control N Curve를 이용해서 조금 진하게, 조금 진하게야 조금은 이렇게 드러나는 것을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요 라인 한번 만들어 볼까요? 가운데 라인 하나 넣어 볼게요. 1, 2를 선택하시고 센터를 중심으로 Alt키를 누르고요. 드래그해서 원을 갖다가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. 비슷하게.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조금 진한 회색으로 레이어를 추가하고 칼라를 넣어줄게요. Edit Fill로.